저 대학생활에 관해서는 이제 굉장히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 얘기가 꼭 모든 대학생들의 또 얘기는 아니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땠냐면 일 학년 때 들어가자마자 동아리 활동을 시작했어요. 그 교환학생이랑 같이 이제 교환학생 외국인이니까 그 외국인한테 우리나라 한국 문화 체험시켜주고 이런 동아리였거든요. 그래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외국인도 많이 사귀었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는데, 이제 그런 동아리 활동을 하는 사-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르바이트나 과외 같은 것도 하는 경우도 있고, 이제 학교 수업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학교 수업을 열심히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영학과는 팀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흔히 말하는 조모임이라는 걸 많이 하거든요. 도서관이 공부만 하는 곳이 아니라 도서관에 이렇게 모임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장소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거기서 모여서 과제를 하거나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방학 때는 이제 계절학기 수업을 듣는 경우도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여행 가는 사람들도 있고, 돈 모았다. 학기 중에 아르바이트 열심히 해서 돈 모아서 방학 때 여행을 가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자기한테 부족한 자격증 공부나 어학 공부를 하는 경우도 있고, 뭐 굉장히 다양해요, 사실. 대학생들이 그래서 좋은 게 할 수 있는 걸 그런 기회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, 많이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. 네.
대학생활 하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자기 스스로 시간표를 짜는 게 전 되게 신, 되게 제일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는 듣기 싫은 수업도 들어야 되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대학생활 와서 보니까 되게 재밌는 교양도 많고요. 그리고 저는 진짜 백 퍼센트 다 제가 짜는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. 뭐 전공 과목은 정해져 있고 그 외의 시간은 자기가 짜는 건데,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시간표를 짜면서 어떻게 할지 그런 계획도 세울 수 있고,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간도 많아진 것 같고요. 기회도 많아진 것 같아서, 그리고 저희 학교에 자랑을 하자면 잘생기고 예쁜 분들이 되게 전 아니지만 되게 많거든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어, 저는 저희 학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고, 대학교 뭐 분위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어, 좀 대학에서 할 수 있는 공부에 대해 좀 말씀드릴까 해요. 어, 저도 시간표를 직접 짜잖아요, 대학생들은. 여러분들은 지금 혹시 이렇게 스스로 막 어느 분야에서 엄청 막 더 공부해보고 싶고, 그래서 더 막 책 찾아서 읽고, 막 인터넷 검색해보고 이런 공부를 하시는 분이 있나요?
어, 아마 있으시다면 <laughs> 엄청 지금 고등학교에서 그런 공부를 하신다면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들인데 아마 대부분 학생분들이 그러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대학교에서는 정말 자기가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많은 공부를 하기 때문에 찾을 수 있거든요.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. 어, 그거는 비단 자기 전공이 그렇게 정해져 있다고 해서 학교에서 자기 전공 과목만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뭐 복수 전공도 있고 복수 전공을 안 해도 어, 다른 과 전공을 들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도 아, 내가 들을 수 있는 과목이 없다. 저는 이번에 되게 개인적으로 교육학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교육학을 듣고 싶은데 저희 학교에 사범대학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고려대랑 학점교류라는 제도를 통해서 고려대에 가서 교육학과 수업을 들어요. 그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학교 말고도 이제 학점교류라는 게 다 보통 학교마다 다 맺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원하는 과를 찾아서 의지만 있다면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학 생활에 어, 가장 큰? 가장 크진 않지만 뭐 나름 의미 있는 네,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